네, 여러분, 오늘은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리고 이 작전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어떻게 찍혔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찍으시면서 어땠을지가 너무너무 궁금하니까 저한테 다 알려주세요. 전 아까 이 공원에 오기 전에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 DM 기다릴 테니까 보내주시고요. 다음에는 쇼츠쇼츠대작전 같은 제목은 아니겠지만, 아니 진짜로 제가 정말 수많은 콘서트를 해왔는데 공연장 오는 길에 콘서트장 건물에 보통 현수막이 걸려 있잖아요. 제 공연에. 이렇게 부끄럽던 적은 처음이에요. 그 쇼츠 쇼츠라는 글자가 어찌나 부끄럽던지 제가 그 생각을 못 해가지고. 네. 그래서 되게 멋진 포즈로 사실 있는 건데 그 포스터가 그 포즈도 너무 부끄럽고 그랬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이 좋아하시면은 뭐 이 제목 그대로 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오늘의 작전이 대성공이길 바라며, 그리고 여러분들의 오늘 밤도 정말 평화롭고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밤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다음 곡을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라따뚜이 어땠는지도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전 10cm였고 마지막 곡 Good Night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